5월 14일 수요일입니다. 미국 시간으로는 5월 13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CPI 발표가 있었죠. 자, 다우는 마이너스 0.64, 나스닥은 플러스 1.61, S&P 500은 플러스 0.72, 러셀 2000은 플러스 0.37. 보시게 되면 heatmap은 피바다와 푸른 초장이 극명하게 함께 어울리면서 마무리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우의 하락폭, 막판에 쏟아진 저 하락폭이 영 눈에 좀 거슬리네요. 자, 뉴욕 시장부터 간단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관세 협상 합의 영향이 이틀째 이어지면서 뉴욕 증시가 일단 상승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관세 합의가 아직 불안전한 만큼 안심하기엔 이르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지만 시장은 일단 환호하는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블룸버그 통신은 S&P 500 지수가 지난달 2일 트럼프의 관세 발표 이후 단 이틀 만에 11% 하락하는 등 매우 빠르게 급락했다가 4월 말부터 이달 초까지 상승세를 보였다면서 전날 미중 양국이 관세를 일시적으로 인하하기로 합의하면서 미국 주식에 대한 낙관론이 커졌다고 분석했습니다. 시장에선 미중 양국의 관세 합의 이후에 무역 긴장이 완화되면서 위험 선호 심리가 되살아났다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미중 무역 합의는 마치 빙하기에서 하룻밤새 봄날로 바뀐 것 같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발표된 CPI 상승률이 전년 같은 기간 대비 2.3%로 4년 만에 최저치로 둔화한 것도 투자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이날 노동부의 이 같은 발표 직후 자, SNS에 올린 글에서 인플레이션은 없고 휘발유, 에너지, 식료품, 그리고 사실상 다른 모든 것의 가격이 내려갔다면서 연준은 유럽과 중국이 한 것처럼 금리를 내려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파월을 압박하고 있는 거죠. 자, 빅테크 주가가 이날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보시다시피 엔비디아가 푸르고요. 메타 뒤를 따르고 테슬라가 장중에 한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자, 반면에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는 앤드루 위티 회장이 전격 사임했습니다. 일단 정확한 사임 이유는 뭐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일신상의 이유로. 근데 뭔가 잘 못하니까 그냥 거시기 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의료비용 상승을 이유로 2025년도 실적 전망을 철회하면서 오늘 유나이티드 헬스 무려 17.79% 급락했습니다. 더 이상 guidance를 발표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응? 그것도 한몫을 좀 한 것 같거든요.
자, 유나이티드 헬스와 더불어 존슨앤존슨, 머크 등 다우지수 30개 종목에 포함된 제약업체 주가도 급락했습니다. 미국발 관세 전쟁이 완전히 해소된 게 아닌 만큼 투자 심리가 다시 언제든지 약세로 돌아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5월부터 관세 정책 영향이 본격 반영되면 물가지표 반등이 불가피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월스트리트저널은 금 선물 가격이 0.6% 상승하는 등 시장이 여전히 경계감이 많이 남아있다고 전했습니다. 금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일반적으로는 주식시장이 약세를 보이는 등 자본시장 불안감이 커질 때 강세를 나타내곤 하죠. 여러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일론 머스크하고 황 사장 데리고 사우디아라비아 전격 방문한 거 알죠? 가서 꾸벅꾸벅 졸다가 지금 또 한 소리 듣곤 했는데, 자, 미국의 엔비디아가 사우디에 최신 AI 칩 1만 8천 개를 공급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거 조금 들여다볼까요? 자, 워싱턴 포스트지 소식에 따르면 엔비디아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최신 AI 칩인 블랙웰 1만 8천 개 이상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요 소식 때문에 오늘 엔비디아가 날아간 거거든요. 자, 빈 살만 왕세자가 출범한 AI 기업 휴메인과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자, 이 칩은 사우디 현지에 건립되는 500메가와트급 데이터 센터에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번 발표는 트럼프 대통령의 중동 방문 일정 중에 이뤄졌는데, 주요 외신들은 세계 각국이 경쟁적으로 AI 칩을 확보하려는 가운데 엔비디아가 트럼프 행정부의 외교 협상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와우, 엔비디아 이렇게 살아나네요. 그렇죠? 자, 더불어 파이낸셜 타임스는 마이크로소프트의 구조조정 소식을 전했는데요. 전체 인력의 3%를 줄일 예정인데 약 7,000명이 자리를 떠나게 될 것이라고 추정되었네요. 이번 감원은 1만 명을 대상으로 했던 지난 2023년 이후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자, 마소 측은 실적 호조에도 급변하는 시장 환경을 고려해 조직 개편을 계속 진행 중이라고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지난 1월을 비롯해 매년 성과에 기반해 소규모 구조조정을 이어가고 있죠. 다만 이번 조치는 성과와는 무관하게 불필요한 관리 계층을 줄이기 위한 것이며 관리직 구조를 축소하려는 계획을 추진 중임을 시사했습니다. 자, 이 외에도 미국의 제너럴 모터스와 한국의 LG 에너지 솔루션과 함께 차세대 배터리 셀을 개발해서 발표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사우디를 찾은 일론 머스크 소식, 간접적인 영향을 좀 미친 것 같은데요. 사우디 정부로부터 스타링크 일부 사용 허가를 취득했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스타링크는 머스크의 우주기업 스페이스X가 운영하는 위성 인터넷 서비스죠. 이번 승인으로 사우디 내 항공기나 선박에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는데요. 머스크는 이와 함께 사우디에 테슬라의 자율주행 로봇 택시를 도입하겠다는 계획도 언급했고, 또 개발 중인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트럼프 대통령과 빈 살만 왕세자에게 선보이는 등 미래 산업 홍보에 여념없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어저께 나온 소식인데 코인베이스가 S&P 500에 편입됨으로 인해서 전격 날아올랐다는 소식 또 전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닝 발표 있었던 뭐 뉴스케일, SMR 잘 나와서 오늘도 또 날아갔다는 소식도 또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테슬라가 4.93, 리비안 1.57, 전기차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미국은 어디서든 화웨이 어센드 AI 칩을 사용하면 미국의 수출 통제를 위반하는 것이다 라고 겁박하고 나섰습니다. 지진 소식 알려드릴까요? 멕시코 할리스코 지역 해안에서 규모 5.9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특별히 또 조심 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일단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계속해서 저희가 들어오는 속보 소식 엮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변함없이 저희 VIP 멤버십 종목으로만 승부하거든요. 자, 많은 분들이 변함없이 저희 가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욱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정말 꿀 같은 종목 저희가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에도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